할렐루야, 행복하십시오. 성령 충만하십시오. 오늘 큐티 본문은 창세기 십칠 장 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입니다. 그 가운데 십칠 절, 십팔 절, 십구 절 말씀입니다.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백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? 사라는 구십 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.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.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. 방금 읽은 구절을 관찰해 보면 한 사람의 이름이 나오죠. 아브라함입니다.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행동과 생각을 보여줍니다. 그가 엎드려서 웃으며 이렇게 말합니다. 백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? 또 하나는 사라는 구십 세니 어찌 출산하리요? 불가능하다는 겁니다. 자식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마음도 있지만 이것은 상식적으로 불가능하다, 말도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렇게 말하죠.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. 그냥 현실에 안착을 하는 거예요. 그냥 지금 있는 이스마엘 그 사람으로 후손을 삼겠습니다. 어떤 상태입니까? 마음이 흔들리고 있는 겁니다. 하나님의 약속과 현실 사이에서 마음이 흔들리고 있는 거예요. 이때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? 분명히 말씀하십니다. 아니라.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. 아니야. 그리고 말씀하십니다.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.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사라가 반드시 아들을 낳을 것이고 이, 사라, 이 아들이 너의 후손이 될 것이다. 그의 이름은 기록되어 있죠. 이삭. 그가 후손이다. 하나님은 흔들리는 마음을 붙잡아주고 있습니다. 오늘 메시지, 하나님은 흔들리는 마음을 붙잡아 주신다. 아멘. 하나님은 참 좋으신 분입니다. 삶의 현실과 하나님의 약속 사이에서 아브라함의 마음이 흔들릴 때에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붙잡아 주셨습니다. 당신이 말씀과 현실 사이에서 마음이 흔들릴 때 당신의 마음을 붙잡아 줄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. 기도하십시오. 하나님, 나의 마음을 붙들어 주십시오. 하나님, 말씀을 신뢰하게 해주십시오. 하나님, 주님의 능력을 신뢰하게 해주십시오. 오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흔들리는 당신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길 바랍니다. 오늘 적용기도, 현실을 넘어서 약속을 붙잡을 수 있도록 흔들리는 마음을 붙잡아 주십시오. 아멘. 하나님, 마음이 흔들릴 때 그 마음을 붙잡아 주십시오. 오로지 주님만을 바라보게 해주십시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